안녕하세요. 저탄소 생활 실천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탄소 생활 실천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고 내가 실천하는 방법에 대한 적용 방안을 또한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일상에서의 실천 방법에서 에너지 전환, 자원순환, 생태교통 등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이것을 함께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기후위기를 극복한 밝은 미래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저탄소 실천 사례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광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여름철 폭염이 극심한 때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한 선생님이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건물을 시원하게 하고 에너지 사용을 줄이려면 벽면 녹화를 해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선생님들을 설득하고 학생들과 벽에 줄을 달아 덩굴 식물을 심었습니다. 학생들은 심고 물을 주며 관리를 하고 관찰 일기를 썼습니다. 가을이 되어 추수할 때가 왔습니다. 학생들은 방앗간에 수확물을 가지고 갔고 차를 만들었고 장터에 가지고 가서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소득을 기부했습니다. 이렇듯 저탄소 생활은 단순히 하나의 행위로 이루어지지 않고 다양한 활동이 함께 복합적으로 고민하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탄소 생활의 실천 활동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 재생에너지 발전을 하거나 투자하기. 에너지원을 바꿔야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내 집부터 주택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십시오. 집에 태양광, 풍력, 지열난방 등 재생에너지 발전을 설치하기 어려우면 주변에 시민햇빛발전소 협동조합에 투자하십시오. 둘, 실내 온도 적절하게 유지하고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사용하기. 우리의 삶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에너지와 비에너지로 구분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에너지에서 나옵니다. 에너지 생산과 함께 에너지를 사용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찾아 사용하십시오. 셋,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 올바르게 하기. 현재 우리 인류는 무엇인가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플라스틱, 철강, 시멘트 등에서 온실가스 배출을 삼십일 퍼센트나 배출합니다. 자원순환을 하지 않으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가 없습니다. 생태계 수용 능력을 고려하면서 살아갈 방법을 찾으려면 일상에서 쓰레기를 줄이는 방법부터 생각해야 합니다.
넷, 승용차 이용 줄이고 대중교통 이용하기. 모두가 자동차를 이용한다면 거리에 차는 더 많아질 것이고 교통 체증도 늘어나고 온실가스 배출량도 크게 발생합니다. 도시에서 온실가스 발생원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분은 수송이고 우리가 이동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부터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저탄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나무 심고 환경 보호하기. 환경을 보호하는 것은 가장 간단하지만 우리 인간의 욕심 때문에 가장 어렵기도 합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려면 동시에 탄소 흡수원도 만들어야 합니다. 나무는 계속 심어야 하고 기존의 나무를 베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탄소 중립이란 원대한 목표를 실현하면 우리 미래 세대는 역사책에 우리를 이렇게 기록할 것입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 인류 공멸의 위기를 벗어난 희생과 노력, 기후 위기에서 벗어난 역사적인 세대. 감사합니다.